팔 부분을 소매를 접으면 약간 이렇게 스프라이트가
스프라이트?
편집.
이번에도 온라인 봉사활동을 찾아보다가 매주 새로운 봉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찾아봐야 돼요.
컨텐츠 찾기도 힘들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봉사가 진짜 생각보다 엄청 많아요. 오늘 할 일은 봉사보다는 사실 기부에 가까운, 옷을 기부를 하면 봉사활동 시간을 부여받습니다. 옷캔이란 이 단체가 주로 하는 봉사가 뭐 어려운 이웃에게 옷을 나눠주는 일을 하고.
단체가 하는 거를 한번 볼게요. 국내 옷 나눔, 해외 옷 나눔, 신청서 작성하기가 있네요. 사이트가 되게 자세하게 잘 나와 있다. 국내뿐 아니라 에티오피아, 몽골, 아이티 2009년부터 총 누적 기부한 옷이 2700톤. 2700톤이면은 얼마야? 감도 안 온다. 12년 동안 52만 명이 옷캔에서 옷을 기부해왔다. 하지만 난 몰랐다. 이제 알았다. 연령대 분석도 해주네요. 20, 30, 40대가 63%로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대요. 이거 좀 부끄러운 건데 여성 참여율은 73%로 남성에 비해 월등하게 높은 참여율을 보인대요. 보니까 여기 여자 3명에 남자 1명. 비율이 확실히 70% 이상이죠. 패스트 패션의 활성화로 의류 폐기물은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패스트 패션이 뭐예요?
그러니까 한 번 사고 안 입고 빨리빨리 새로.
옷캔은 의류 자원 순환을 통해 매년 30년생 소나무 120만 그루 심는 효과를 내고 있대요. 내가 말한 거 이해돼요? 옷을 기부해서 탄소 배출을 감축한대요. 환경을 위해서라도 옷은 기부해야겠네요. 사계절 남녀노소 모든 의류, 모자, 가방, 신발, 벨트, 속옷.
속옷도 돼?
네, 속옷.
<laughs> 속옷을 어떻게 입지 근데?
기부 불가능한 거는 찢어지거나 오염이 심하게 훼손된 의류. 버릴 거를 주지 마라. 한복, 무술복, 특수복 이런 거, 도복 그런 거는 안 돼요.
그거 돼? 안 돼?
한복 될 줄 알았는데. 여기서 운송비, 후원, 소득공제용 기부금 영수증이 발행됩니다. 감면 혜택이 있다는 거죠.
소득 많으신 분들은 하면 좋겠네.
피디님이 갑자기 어저께 전화 와가지고 옷을 <laughs> 준비하라고 저한테. 저는 이 패딩을 갖고 왔어요.
이야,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켈빈클라인 CK 아시죠? 빤스 청바지에 여기 딱 보이게 CK. 그게 간지였잖아요. 2010년?
2010년?
2010년인가? 제가 회사 생활할 때 입었던 패딩이에요. 근데 얼마 안 입었어요. 회사를 그만, 다단계 회사.
무슨 회사였는데?
<laughs> 다단계 회사에 다녔어요.
근데 좀 아깝지 않아요?
아깝긴 한데 좋은 곳에 쓸 수 있다면 이거 보여드려요. 야상인데 20대 초중반? 그 야상 유행이었잖아요.
20대 초중반이면 17년 전이네요?
7년 전 옷을 안 입고 다니고 계세요.
너무 오래된 거 아니야?
오래돼 보여요? 구제 느낌으로 입는 거예요. 그 메이커도 이거 주욕, 힙합의 주욕.
주욕 많이 들어봤어.
그래요? 전 처음 듣는데.
끈도 달려있고 입으면은 이런 느낌.
그거 지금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입어도
어디 뭐 IT 이런 나라로 가면은 막 줄 서서 막 <laughs> 가져가겠는데.
테러리스트들이.
<laughs> 어, 맞아. 군복 안 된다고 그랬는데 그거.
군복은 아니죠, 이거. 야상이죠, 야상.
근데
그러니까 국방부 무늬가 들어가 있는,
깨구리 문양.
안 될라나? 이렇게 옷걸이도 있어요.
목걸이?
가방처럼.
저게 뭐야?
아, 더우면은 그냥 등에다가
저게 뭐야? 아, 굳이?
어?
그거 날개야 뭐야 그게.
굳이? 한번 뒤돌아주세요.
이 야상을 기부하겠습니다. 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 몇 년 된 옷이에요?
DDM에 가서 동대문.
DDM? 아,
근데 여기 보시면 이 디테일이 팔 부분을 소매를 접으면 약간 이렇게 스프라이트가,
스프라이트?
스프라이트,
스트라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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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산?
<laughs> 편집. 그러니까 이렇게 딱 롤업해서. 아, 제가 야상을 좋아해요. 멸치국수? 2020년 4월이야. 아, 모자요? 짜잔.
아, 귀여워.
콘크리트라는 그 유아인 씨가 하는 카페에서 장쥴리앙 그 전시회를 했었거든요. 장쥴리앙이라는 그 일러스트 작가가 만든 모자예요. 전 여친이 선물해준 거.
지금 현 여친이 보면 화내지 않을까?
아, 현 여친 없어요.
어?
<laughs> 현 여친 금방 헤어졌어.
금방 헤어졌어?
일주일도 안 돼서 헤어졌어.
아, 그러면 그 현 여친이 전 여친이 된 건가?
아, 원래 그러고 그런 거예요. 어?
그게 전 여친, 금방 헤어졌, 아, 그,
아니야. 전전 여친. 사람이 보면은 좀 서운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쓰고, 제가 아까 이거 스프라이트라고 했죠? 스프라이트 맞아요. 저는 37년 동안 스프라이트로 <laughs> 생각하고 있었어요. 여기도 스프라이트가 있네요. 저 이거 바지를 또 준비했어요. 제가 살이 쪄가지고 이게 안 맞더라고. 유니클로에서 샀어요. 몇 번 안 입었어요. 5년 전에 샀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제 옷을 모두 소개해봤습니다. 피디님 거 한번 해봐야죠. 황 피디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근데 오늘 화장을 하고 오셨어.
네, 왜냐면 옷 소개를 하려고.
원래 개구리 안경 끼고 있잖아요.
안녕. 저는 이거 가져왔어요.
피디님.
제가 고등학교 때 교복에서 이거 되게 유행했어요.
아, 맞아. 저지는 항상 유행이었어.
아, 정말요? 게다가 이 금장이 귀했어요.
이게 귀한 거였어요?
아, 이거 나도 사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서 포기했거든.
네, 보통. 맞아.
그리고 구하기도 어려웠어.
맞아, 맞아.
그럼 안양예고에 이거 입고 등교하셨던 거예요?
그쵸. 교복 입고, 이거 필수템.
교복 입고? <gasps>
그래, 이거 유행은 돌고 돈다. 아마 이거 받으면 친구들이 좋아하지 않을까요? 소중하게 달았던 옷이라서 아마 좋은 기운도 같이 하지 않을까요?
근데 이거 입고 재수하신 거 아니에요?
아, 네.
<laughs> 좋은 기운은 아닐 것 같은데.
아, 이거 입고 재수했어요? 근데 이거
아니에요. 이거 입고 행복했어요, 제가.
그냥 행복만 하는 걸로.
아, 행복만. <laughs> 이거 롱패딩.
롱패딩?
이거 좋은 거예요. 이거 보이세요?
제 동생 거고 좋은 일 하러 간다니까 줬어요.
아, 동생이
네.
아, 알고 있어요?
착하다.
네, 알고 있어요. 네.
동생은 뭐해?
동생 연기, 뮤지컬.
학생? 뭐 연기해?
네, 뮤지컬 해요. 또 겨울에 옷 없으면 그게 더 힘들잖아요. 여름은 솔직히 씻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롱패딩이 귀하다고 들었어요. 이렇게 두 개 가져왔습니다.
폴로인데 재작년까지 잘 입다가 작년부터 내가 이거를 잘 안 입게 되더라고. 이게 좀 타이트해요. 좀 트렌드가 좀 바뀌어가지고 요즘엔 좀 박시하게 입고.
피디님 살찌신 거 아니에요?
아, <laughs> 그럴 수도 있는데 응.
그렇죠. 요즘에는 좀 달라붙는 거 남자가 입으면 꼴불견?
요즘에는 제가 산 건 아니에요. 제 여자친구가 옷을 사서 입으려고 했는데 자기한테 사이즈가 너무 크다고 이걸 반품하겠다는 거예요.
아.
반품하지 말고 내가 입겠다. 내가 뺏은 거예요.
근데 여자분이 입어도 예쁠 것 같은데.
이거 누가 입으실지 모르겠지만 남자가 입어도 괜찮고 여자가 입어도 괜찮다.
이거.
아, 그거 제 거요. 뭔지 아시겠죠? 리버풀. 작년에 프리미어리그 우승했잖아요.
네.
원래는 빨간색이잖아요. 제가 리버풀의 엄청난 팬입니다.
리버풀에서 가장 좋아하는 선수.
전 당연히 살라죠.
좋네요. 이거 탐나네요.
고등학교 때 산 건데 뭐 지금까지도 보니까 옷장에 있더라고요. 잘 입었어요. 20년 동안. 얼마 전까지는 저희 아버지가 입으시더라고요. 응, 아버지가 이제 가을 되면은 꺼내 입으시고 아버지한테 말 안 하고 그냥 갖고 나왔어요.
고. 박 PD님의 야상 이렇게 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바로 포장하면 돼요.
네.
박스 여기 있습니다. 밥 먹느라 늦었지?
<laughs> 대표님
우리 밥도 못 먹었는데. 자, 이거 근데 박스가 <laughs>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이거? 아, 거기서 그랬어. 박스가 이게 잘 안 돼 있으면은 회수하지 않는다 그랬어. 그래서 정확하게 박스 안에 다 넣을 수 있어야 되는데 좀 약간 라이트한 거. 자, 야상 바지도 잘 접어서. 아, 이거 테트리스를 잘해야겠다. 황 PD의 체취가 묻어있는
담배 냄새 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약간 쩌른 애가 내 청자켓. 야, 벌써 반 찼다. 패트 못 넣을 것 같은데? 이거 몇 호지?
4호요.
5호 할걸. 지금 공간이 이 정도 있어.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되겠다.
오, 되겠다. 위에.
이거를 모자를 보관할 때 안 구겨지려면 이렇게 반을 접어가지고 이렇게 놓는 게 구겨지긴 하겠지만 좀 덜 구겨지지 않을까.
이거 어떻게?
자, 테이프! 이렇게 테이프.
모든 저희가 기부할 옷들을 이렇게 다 넣어봤는데요. 이제 보내기만 하면 되는 거죠? 기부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기부가 돈이 많아야만 뭐 기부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렇게 돈 없이도 우리가 집에서 안 입는 옷들을 가지고 기부하고 봉사활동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옷장에 있는 옷 쌓아두지 마세요. 1년 동안 안 입었으면은 앞으로도 안 입어요. 그래서 옷장 정리할 겸 기부활동하면서 봉사활동 점수도 채우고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가벼운데요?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다 들어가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